피해자 중에 의식을 못 찾고 있는 분이 계시다는 얘기를 저도 몰랐습니다. 예.
네. 사실 참 마음이 많이 안타깝고 오늘 추모 기억식을 하면서도 내내 그 아이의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를 않더라고요.
예. 예. 예.
그 참사가 일어나고 난 뒤 굉장히 힘들게 생사를 오가면서 그렇게 의식불명의 상태로 그렇게 있었는데 그 아이가 계속 눈에 밟혔고 지금도 현재 3년이 된 이 시점에도 의식불명의 상태로 그렇게 희생자도 아니고 생존자도 아닌 그 상태로 지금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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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0대 청년이라 그러셨죠?
네, 맞습니다.
예.
근데 저는 그 아이를 지켜보면서 지금 현재 우리 유가족들과 똑같은 상태라는 느낌을 많이 들었습니다.
아, 예.
굉장히 고통받고 힘들면서 그래도 억지로 억지로 유지를 해나가면서 이제 버텨나가고 있는데, 저는 제 바람이 있다면 우리가 진상규명이 되고 모든 명예를 회복할 때 그 아이가 정말 쾌차해서 떨고 일어나가지고 그렇게 우리 곁에 와줬으면 하는 바람이고, 더 이상의 희생자가 생기지 않았으면 하는 게 절실한 바람입니다.
예. 네.